안녕하세요. 경암고등학교 교생 이지연입니다. 오월달에 교생을 나오게 되었는데 학생들이 없어서 너무 아쉬워요. 이 아쉬운 마음을 이렇게나마 달래보려고 합니다. 유월 형성평가 일 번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x에 대해서 두 개의 이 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죠. 첫 번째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일이라고 되어 있네요. 그럼 x에 일을 대입하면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죠. 두 번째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은 마이너스 이래요. 대입하면 사 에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 비 플러스 일 플러스 오 비는 영이 되겠죠. 자, 첫 번째 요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일은 영이 되고, 두 번째 식을 정리하면 사 에이 마이너스 십 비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비는 영이 되겠죠. 요거는 한 번 더 정리를 해줄게요. 사 에이 마이너스 오 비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a와 b에 대해서 방정식 두 개가 주어져 있으니까 두 개를 연립해 볼게요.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일은 영과 사 에이 마이너스 오 비 마이너스 이는 영. A 문자를 소거하기 위해서 첫 번째 방정식에 사를 곱해줄게요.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비 플러스 사는 영, 사 에이 마이너스 오 비 마이너스 이는 영. 이 두 식을 더해주면 a가 소거되겠죠? 자, 마이너스 b 플러스 이는 영. 그러면 b가 얼마가 나오죠? 이가 나오겠죠. 자, b가 이가 나왔으니까 이 첫 번째 방정식 여기에 b는 이를 대입을 해서 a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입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은 영이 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은 영, a가 삼이 되겠죠? 자, 따라서 우리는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이라는 방정식의 근을 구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방정식에 a엔 삼을, b에는 이를 대입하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 되겠죠. 인수분해 해주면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이는 영이 되니까 이 방정식을 풀어보면 x 플러스 일은 영 또는 x 플러스 이는 영이 되어야 되잖아요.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